아까까지만 해도 그냥 되게 가볍고 그리고 이렇게 산뜻한 그런 드몰렌의 맥주를 마셨다면 이번에는 이제 흑맥주, 우리가 알고 있는 흑맥주라고 하면 사실은 뭐
기네스, 코넬.
그 두 가지 <laughs> 갑자기 깜짝 놀라서 응, 그렇게밖에 없는데 이번에는
제일 유명하죠.
코젤이구나.
드몰렌의 이제 스타우트를 먹어볼게요. 네. 그래서 이 맥주는 어떤 맥주인가요?
이거는 어, 라스푸틴이라는 이름의 맥주고요. 이름은 사실 들어보신 분들도 좀 있을 수 있는데 미국의 올드 라스푸틴이라는 맥주가 있어서 이제 어, 이거는 그냥 라스푸틴이고 걔는 올드 라스푸틴이고 이름은 이제 어, 공통점이 있고요.
네.
근데 상관은 없어요. 서로 이제 연관은 없고 어, 스타일이 비슷하다는 어, 공통점이 있고 어, 드몰렌이 사실 어, 그런 세계 무대에서 주목을 받게 된 계기가 이런 어, 정말 진하고 특별한 스타우트들이 이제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면서 브루어리도 알려지게 됐는데 그 중에서 얘가 대표 상품입니다.
음.
네.
음. 아.
그리고 라스푸틴이라는 이름을 쓴 이유는 그냥 러시아에서 유명한 사람이어서 그랬다고 해요.
아.
뭐 고르바초프도 있고 <laughs> 푸틴도 있지만 그냥 이 사람 이름을 쓰고 싶어서 썼다고 그러고, 이름이 그 미국의 올드 라스푸틴이랑 같다 보니까 미국에 수출할 때는 이름을 바꿔서 수출을 하고 있어요.
아, 어떻게 이름 바꿨어요?
상표권 분쟁이 걸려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팔았다가 뭐 고소를 하겠다 해서 아 그냥 쓰지 말라 뭐 이렇게 해서 아 그러면 뭐, 뭐 디스퓨틴이라고 이름을 바꿨다가 뭐 다시 또 이름을 바꿔서 뭐 한국어로 하면 뭐 살인과 과실치사 뭐 이런 <laughs> 아, 아, 아 그게 아니네요.
음,
저 항복, 항복이라는 의미의 네덜란드어를 써서 예, 또 맥주를 만들기도 그, 그렇게 판매를 하기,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지금 초콜릿 향도 강하고 커피 향도 강하고 스타우트의 약간 정석 같은
네, 맞아요. 어, 그냥, 예, 맞아요. 진짜 스타우트의 정석 같은 맛이에요.
먹기 겁나요.
예. 아니야, 향은 약간 양조간장 향인, 예, 간장향.
간장. 네, 네,
네.
간장이랑 감초랑 섞인 느낌.
네,
근데 오히려 향을 맡았을 때랑 좀 다르게 마셨을 때는 더 부드럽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진짜 스타우트 맛?
네.
음.
먹, 먹어볼게요.
음.
부드러운 맛이 많이 강조가 됐고 어, 음용 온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네.
살짝 차가운 것 같아요.
영상 십 도에서 먹게끔 되어 있는데, 네, 지금 온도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마시면서 점점 더 향이 살아나는 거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조금 더 따뜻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되게 조금씩 먹어야 돼요. 금방 취하거든요. 알코올 도수가 십 점 사 도라서 되게 높은 편이고요.
아.
그렇습니다.
음. 근데 끝향이 진짜 좋아요. 약간 되게 부드러운 헤이즐넛 맛도 약간 나는 것 같고.
저 끝향이 왜 끝에 딱 남은 향이 처음에 얘 향 맡았을 때 간장 향 나는데 그 맛이 남아있는 느낌.
어, 나 너무 좋은데? 음. 음, 그래?
맞아요.
음. 간장 느낌이 살짝 있어.
그 서양 사람들이 간장을 잘 안 먹잖아요.
별로 안 달아서 좋다. 음.
그러니까 뭐 일식집에 가야 뭐 그 사람들도 먹을 텐데 이 간장향에 되게 매력을 느끼나 봐요.
그쵸.
음.
그러니까 스타우트 덕후도 되게 많고 그쪽으로도 되게 미국에서도 되게 많이 발전돼 있고.
음. 잘 모르니까 그냥 냅두는 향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영어 리뷰들도 보면 뭐 소이 소스라는 단어 되게 많이 쓰고
아, 아.
네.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향이랑 끝에 맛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에요. 간장?
음. 간장 맛.
진짜.
생각보다는 안 다네요.
네, 많이 달진 않아요.
그, 예, 그 다른 스타우트를 마셨을 때 되게 달더라고요. 얘는 그렇게까지는 달지는 않고
네, 약간
네, 좀
딱 적당한.
부재로 쓰는 그런 요즘 것보다는 좀 클래식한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클래식한 맛.
뭐 당밀도 안 썼고 몰라시스도 안 썼고 락토스 유당도 안 썼고 그냥 정말 보리로만 만든
네. 오.
이거 큼 하면 간장 냄새 빠져요.
맥주죠.
어, 맞아, 맞아.
큼을 좋아하는구나.
약간. <laughs> 얘 되게 막.
아마 이 덕후로 가는 과정이 보통 두 갈래가 되는데 사워에 막 빠지시는 분들이 있고 이런
아.
여기요?
스타우트에 <laughs> 막 빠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이걸 막
<laughs> 네.
아니야, 아니야.
전환하시기도 하고 저도 처음에 사워였다가 지금은 많이 스타우트로 넘어왔고.
음.
네.
아직은 저한테는
저는 그냥 둘 다.
둘 다.
흑맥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아니, 보통 약간 되게 되게 많이들 가는 정석 루트가 일단 밀맥주에서 시작해요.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페일 에일을 마시다가 아이피에이 한참 빠졌다가 그 다음에 결국 이제 사워나 이제 임스로 가는데 그러면 이제 망했다라고 말하거든요, 일반적으로.
맞아요. 계속 빠져들게 되는 거죠.
네.
<laughs> 그치, 그치.
네. 음.
음.
그거 간장에 고춧가루 엄청 때려 부은 거 아세요?
중국집에서 먹는.
네,
<laughs>
아.
그런 그런 향이 나요. 그런 냄새야.
네, 네.
어, 뭔가 간장에 고춧가루 엄청 때려 부은.
그걸 좀 그걸 즐기게 되는 과정인 것 같아요. 맥덕이 되는 과정이.
그걸 즐기라고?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드몰렌에서 유명해지게 된 맥주긴 한데 네덜란드에서도 맥덕수가 많지는 않아서 뭐 이런 맥주를 이제 그 동네에서 팔면 다들 약간 되게 생소해 한다고 그러는데 이제 그 매노 아저씨가 사장이거든요.
아.
창립자. 뭐 인터뷰하고 이런 거 보면은 굳이 맥주를 막 이렇게 벌컥벌컥 먹는 개념 말고 이렇게 따라 놓고 조금씩 그냥 입을 적시는 정도로 네, 천천히 먹는 그런 의도로 그런 문화가 좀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와인 느낌처럼 이렇게.
그런 의도가 잘 전달됐으면 좋겠다라고
음.
음, 너무 신기해.
이야기하더라고요.
아, 고도수를 그렇게 막 벌컥벌컥 먹는 이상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세상에.
음.
삼 초도 안 걸리시잖아요.
있잖아요. 네, 있었어.
<laughs> 음, 한 잔에 막 삼만 원 이런 거
생일날 그때 그 인스타그램을 보시면 나오거든요. 비공개 계정은 아닌 걸로 알고
비공개는 아니에요.
여, 여기서 공개했나요?
있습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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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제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나중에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오늘은 또 시음 자리니까 뭐 조금만 드시고 하는데 이걸 한 잔을 그냥 다 따라서 끝날 때까지 계속 먹으면 처음 먹기 시작했을 때랑 끝이랑 맛이 좀 다르게 느껴져요.
네.
음.
그러니까 혀가 이제 그 단맛이랑 이런 거에 적응이 되어서 나중에는 그 이면에 뭐 얘도 홉을 썼거든요.
음,
뭐 그런 홉향도 살살 느껴지고 온도도 점차, 점차 오르기 때문에 어, 좀 그 과정을 다 격, 경험해 보시는 것도 천천히 집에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맞아, 맞아.
뭐 저는 부재료 많이 들어간 달달한 거를 더 좋아하기는 하는데 임스 중에서는. 근데 이런 것도 그냥 임스 자체를 되게 좋아해서 다양하게 먹는 걸 좋아해요.
기존에도 드몰렌 임스들 혹시 좋아하셨었어요?
뭐 수입 많이 하셨었잖아요. 그래서 다, 다 먹었는데 좋았어요.
네, 네.
예.
빠짐없이.
거의 예.
아, 강조해서 물어봐.
제가 그 신풍 들어왔던 거는
공격, 공격.
파이트!
거의 다, 다 먹었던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음.
잘 먹, 잘 먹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니, 사실 그러니까 제가 여쭤본 이유가 드몰렌이 뭐 여러 가지 실험적인 맥주들을 많이 만들다가 가끔 맛 없는 것도 만들어요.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낮은 도수에서는. 근데 임스나 포터류, 그러니까 흑맥주 계열에서는 거의 실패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쵸.
항상 사람들을 만족시킬 만한, 오늘도 이따가 또 다른 것도 더 드실 건데 좀.
근데 저는 막 여러 가지 향이 없어서 오히려 이게 깔끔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막 보면 막 빅토리아 오토스 막 이런 거 보면 막 코코넛 막 이런 향이 들어간 것도 있고 어떤 거는 막 바닐라 향이 많이 들어갔다든지 커피를 촥촥 넣었다든지 약간
네. 코코넛 들어가죠. 맞아요. 네. 맞아요. 바닐라 자주 쓰죠.
바닐라가 뭐가 껴서.
그런 게 느껴지는 게 많은데 이분은 뭐 바닐라를 좋아하지만 저는 약간 그 바닐라 향이 너무 진하면 좀 느끼하거든요.
네.
그래, 예, 많이는 못 먹더라고요.
많이 못 먹는. 네, 네.
그냥 한 병에서 한, 한 이 정도 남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근데 네.
네? 한 병에서요? 알겠습니다.
이해 못한 일 위.
네, 다음 맥주는 헬 앤 베도메니스, 지옥과 원죄라는 무서운 이름의 맥주인데요. 어, 아까보다 좀 더 드라이한, 그러니까 맛의 미묘한 차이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단 이름부터 설명을 드리면 어, 듀벨이라는 맥주 혹시 아세요?
네, 알아요.
듀벨이라는 맥주가 예, 어, 사실 그 동네에서는 어, 강한 맥주에는 되게 센 이름을 붙여야 맥주가 되게 흥한다는 좀 그런 속설이 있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드몰렌에서도 뭐 아까는 뭐 열정적인 사랑 뭐 이런 이름도 붙이지만 센 맥주들한테 이런 센 이름을 붙여서 얘는 이제 예, 지옥과 원죄라는 이름으로.
네. 헬. 어, 약간 단테의 신곡이 생각이 나는.
네.
<laughs>
<laughs> 그리고 뭐 얘도 당연히 뭐 되게 널리 알려졌고 뭐 어, 이것저것 수상도 많이 했고요. 어, 만든 사람은 이거를 이렇게 와인처럼 비슷하지만 미묘한 차이를 느껴보라는 의미로 이런 임페리얼 스타우트들을 다양한 개량을 통해서 만들어내서 유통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저도 궁금한 게 이제 유통기한이 이십오 년이에요, 얘가.
네. 어?
음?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지면 이십오 년까지 유통기한을 두고 이제 먹을 수가 있는데 만든 사람은 이 년에서 오 년 사이가 제일 맛있다고 그래요.
어, 우와. 최고다. 음,
음.
그러니까 안에 효모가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그 효모가 묵으면서 좀 더 부드러운 맛을 낸다고 하는데 사실 저도 뭐 그렇게 오래된 걸 아직 먹어본 적이 없어서
아, 조금 더 약간 묵직한 그런 게 있네요. 아까 처음, 예, 아까 거보다.
아까보다.
음.
향만 맡아봐도 아까는 양조간장이었다면 지금 국간장?
<laughs>
반대 아니야, 반대?
아, 아, 근데 되게 약간 조금 더, 조금 더 묵직하고 끝맛이 조금 더 쌉쌀하니까,
반대가 더 진해. 양조가 더 진한 것 같아.
음,
음, 아, 약간, 아, 진짜 이게 스타우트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덜 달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되게 찬 맛이 나고요. 그 뭐라 하지? 로스팅된 커피빈의 맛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
그게 좀 많이 느껴지고, 이것도 역시 뭐 아까 라스푸틴처럼 조금 클래식한 임스 쪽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저도 이게 더 이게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까 라스티프, 라스푸틴보다.
음. 저도 이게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오히려 맥주를 마셨을 때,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맥주를 이제 배운 지가 얼마는 안 됐는데, 맥주 마시면서, 그러니까 스타우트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커피 향이 나면서 빨리 이게 딱 끊어지는 그런 깔끔한 맥주가 굉장히 마시기 되게 편하고 괜찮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아, 지금 이 맥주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맛이 어때요?
솔직히 진짜 아직까지 흑맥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음,
간장의 차이에 대해 고찰을 하고 있는
잘,
양조간장과 진간장의 차이가 없어.
<laughs> 양조, 국간장이 나왔는데.
잘, 잘 모르겠는데.
양조간장, 진간장, 국간장 뭐 이중 스시에 제일 어울리는 것은 어떤 걸까? 이런.
<laughs>
아, 그 플로리다 맥주 중에 시가시티 거 그 마샬 두쿠브라는 임스가 있는데 걔네 게 원래 그런 맛인지 아니면 좀 맛 상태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완전 간장 맛인 거예요. 아, 이거는 정말 와사비 이렇게 섞어가지고 스시 찍어 먹어도 되겠다 이런 맛이었어요.
음, 음, 음.
어, 싫어.
얘들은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어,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laughs> 네.
스시랑 같이 곁들여서 한 번도 그 생각을 못 해봤어요.
네. 그러니까 원래 그 맛인지 아니면은 약간 맛이 변형돼서 더 간장같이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같이 마신 사람들이 다 아, 제가 들고 온 건 아니었고 이제 일행이 가져왔던 건데 저희 예, 쉐어하면서
비행기로 들고 오신 거예요? 쉐어.
다음 주는 스시랑 흑맥주라고 특집을 <laughs> 이마트에서 스시를 사와서
<laughs> 아, 근데
아, 좋다, 좋다.
아주 웃기는 실험이 되겠네요.
이 여름에 흑맥주를 계속.
<laughs> 가장 스시와 어울리는 흑맥주는 무엇일까?
간장 계란밥 대신 이제 예, 임스 계란밥 이런 거.
어, 아, 싫어요?
아, 오바야, 진짜.
아니,
아저씨.
어, 미안해.
스타우트 계란밥 무슨 맛이야, 도대체.
네, 네, 그날은 귤기한
아, 입에다 말고, 여기다가 <laughs> 넣어서.
근데 저한테는 아직 너무 무거운 느낌이어가지고 첫 번째 맥주가 오히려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해보고 싶네요.
그건
좀 더 대중적인.
오.
음, 음,
라이트하니까 조금 더 흑맥치고는 라이트?
맞아요.
이거는 뭔가 점성이 느껴져요.
아, 난 좋은데. 어, 약간 끈적끈적한 그런 느낌이 있어.
삼키면서. 응.
아직은 너무 어려.
그게 좋은 거 아닌가?
그게 좋은 거죠.
어렵다고요.
자, 송구합니다.
<laughs>
마지막 맥주는 트리플골드비에이, 어, barrel aged 제품 맥주고요. 어, 다 만든 맥주를 위스키 오크 배럴에 한 번 더 숙성해서 뭐 몇 개월에서 많게는 일 년, 이 년까지 숙성을 한 뒤에 출시를 하는 그런 맥주입니다. 그래서 이제 윗부분에 왁스로 특별함을 좀 표시를 해놨고요.
네.
이거 작업하는 거는 그 드몰렌 인스타에 올려놨는데 그 양조장 근처에 장애우 보호센터가 있어요.
네.
직업훈련소 같은. 거기서 이제 직원분들이 오셔가지고 일일이 손으로 다 작업하시는 거예요.
아, 아, 우와.
Belgian 맥주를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오크에다가 또 추가 숙성을 한 거예요.
이거 약간 사워 느낌 나는데, 향이?
네.
그치?
음, 아.
<laughs> 왜, 왜요?
아니, 아, 아는, 아는 향.
왜, 아,
<laughs>
Belgian triple이라고 이제 맥주 종류가 또 있어요. 벨지, 벨기에에서 유래된 또 도수가 높은 류의 맥주인데 이거를 한번 만들어서 이제 우드포드라는 미국의 어, 또 위스키로 유명한 지방에서 수입한 한번 위스키를 만들었던 그 오크 배럴에 맥주를 다시 담가서 그 향을 더 가미를 해서 이제 최종 완성시킨 맥주입니다.
아, 네.
이거 향 엄청 세요.
이거 네,
그치.
향에 취할 수 있을 것 같아.
한정판이에요. 이것도 지금 없어요.
아, 없어요.
네, 지금 오늘 촬영을 위해서 아.
얘도,
제가 가지고 온.
응? 그럼 이 병도 들고 가야겠다. <laughs> 한정판.
그럼 한정판인가요?
네.
어, 새로 또 다시 나오지는 않나요?
그걸 제가 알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이 창고에 얼마나, 예, 쟁여놓고 있는지.
아, 그분 맴이구나. 응.
이거 뭔가 음.
핸드크림?
아, 근데, 아,
아니, 오렌지, 오렌지 베이스에 뭔가 생크림 넣은 것 같은 그런 향이 나요.
뭐라고 해야 돼?
디저트요?
네.
근데 향도 그 맛이야.
오렌지 타르트? 이런 느낌? 아, 진짜요?
어, 타르트 맛.
아, 얘도 한 십 년 있다가 먹어보고 싶은데 어렵네요.
어, 약간 그, 그 카스터드 크림 그 맛이 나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 향이, 응.
뭐라고 설명하기가 참 어려운데, 그 커스터드 크림의 그 약간 답답한데 되게 약간 리치한 그런 맛 있잖아요.
아.
그런 맛이 좀 나요.
어.
리치하다. 네, 그게 되게 어울리는 표현인 것 같아요.
예, 되게, 예.
그러니까 막 묵직하고 뭐 달고 뭐 이런 느낌보다는 좀 더 어, 피트, 어, 좀 그런 고급 위스키 향도 들어있고,
네, 맞아요. 맞아, 위스키 맛.
응.
네,
어, 위스키 향이, 음, 네, 향이 위스키 향이 나요.
향이 위스키가 나요. 그래서 방금 큼 했는데 여기 알코올이 빠져나왔어.
크게 했는데.
그 치과 냄새.
아.
치과 냄새, 피트. 예.
음, 피트 맛.
그걸 또 중독되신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여기 사장님, 네,
그러니까 주변에 위스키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서 저도 이제 주변에 되게 피트충들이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약간, 네, 탈리스커 막 이런 거 좋아하는.
뭐 저도 좋아하지만은
그런 거 중독되면 헤어나오지 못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거 좀 신, 신기한 맛인 것 같아.
어, 신기한 맛. 음.
알코올 도수는 구 점 오 도라서 그렇게 네, 높지 않은데
아, 저도수.
저도스라고요?
<laughs> 아, 왜냐면 아까가 막 십일, 십 도, 십일 도 이랬으니까
<laughs> 저기요.
네.
아,
십 도 이하면 저도수죠.
여기서 막 뭐가 막 일어나죠. 이, 이 부분에서
네. 아, 맥주인데 뭔가 진짜 양주 먹는 느낌.
위스키, 어, 맞아. 양주 맛.
맥주가 아닌 것 같은.
응.
<laughs>
이게 어쨌든 barrel aging 돼 있는 거잖아요. 아예 들어가서 거기서 숙성이 돼서 나오니까 그 향이 남아있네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런 방식을 흑맥주에도 적용을 하는데
어.
음.
오늘은 안 들고 왔는데 사실 사장님은 이- 있으시거든요.
네네.
비어플라주 사장님께 있긴 한데
그런 흑맥주 먹으면 죽어요, 저.
근데 그 barrel aging 자체가 구스 아일랜드에서 처음 했던 건가요? 버번 배럴에 넣은 거는 구스가 처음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창, 창립자가 이제 버번 업계에 아마 짐빔일 거예요.
음.
그쪽 업계 그 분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거기 미국 법상 배럴에다가 이제 버번을 한번 만들고 나면 이 버, 배럴을 버려야 돼요.
아, 진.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서 아, 그래?
음,
아깝다.
너네 버리면은 우리 그냥 그 배럴 줘 이래가지고 한번 자기네 만들던 깜장을 여기다 숙성을 시켜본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대박이 난 거죠.
음.
그래서 시작된 게 버번 barrel aged 임스고요.
음.
아.
그래서 드몰렌에서는 닥치는 대로 배럴을 다 수입을 해서
음.
아.
뭐 버번 배럴, 뭐 럼 배럴, 뭐 온갖 와인 배럴, 리오하 와인 배럴 뭐
와인 배럴.
음.
다 쟁여놓고 맥주 만들 때마다 부어서, 그래서 맥주가 달라지고 배럴이 달라지면
우와.
음.
수많은 경우의 수가 나오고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고 유통기한은 다 막 오 년, 십 년, 이십오
어, 진짜 경우했어. 되게 신기하다.
아, 오.
년 뭐 이렇게 길게 나옵니다.
멀리서 향 맡으면 되게 그냥 디저트 냄새 나는데 가까이서 맡으면 이 향만 맡아도 취할 것 같아.
그치, 그치. 진짜 타르트 그, 그 버터가 들어가서 구워진 그 시트 맛, 시트 향이 나요.
응. 아, 아, 아,
그 시트 향.
응. 근데 필링이 또 필링도 커스터드 크림이랑 뭐 상큼한 거랑 이렇게 섞어놓은 느낌?
예. 아, 커, 진짜.
저희 제과제빵 방송이었나요?
진짜. 네, 그, <laughs> 그거는 아는데 진짜 그, 그거랑 먹어도 맛있겠다, 그치?
<laughs> 아, 물론 예, 액체빵을 마시고 있지만 어울린지는 모르겠고 그냥 고기가 먹고 싶어요.
음. 아, 올리브 조금 섞어. <laughs> 아,
스테이크,
고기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고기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상큼한 맛이 있어서.
네.
뭔가 그 뭐지? 고기 먹기 스테이크 먹기 전에 먹는 가니쉬랑 <laughs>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어, 가니쉬도 괜찮다.
가니쉬 같은 느낌, 응.
샐러드. 음.
그러니까 좀 세고 묵직한 음식들과 잘 어울릴 것 같은.
음.
구운 채소 이런 거.
음.
아스파라거스.
그것도 약, 어, 그치, 그치, 그치.
구운 토마토 뭐 이런 거.
어.
어, 쉽게 설명하자면 좀 빡센데 나도 모르게 계속 손이 가는.
음.
그래서 이거 뭐지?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만큼 남아있네요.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저한테도.
네. 저는 뭐 중간에 말했던 거랑 여전히 픽이 변하지 않고
헬 앤베도메니스.
음.
하겠습니다. 저는 예, Belgian 그 더블 트리플 이런 것도 좋아하는데 쿼드러플, 근데 역시 임스를 좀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어, 저는, 저는 라스푸틴보다도 저도 두 번째. 예. 그러니까 사실 제가 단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첫 번째는 조금 단맛이 끝에 좀 많이 남아서 저는 원래 임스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 두 번째 게 더 좋았고, 그리고 이제 좀 마셨을 때 뒤에 되게 깔끔하게 끊어지는 그런 느낌이 좋았었어요. 그리고 얘는 사실 barrel aging 같은 경우에서는 그렇게 시작한 지가 저한테는 얼마 안 됐어가지고 아직은 조금 더 배워야 되는 그런 단계에 있어서 네, <laughs> 네, 경력이 부족하죠.
경력이 부족하다. 그런 느낌.
네, 저 사월부터 맥주를 처음 마시기 시작한 거라 이렇게 얼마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오히려 음, 아, 그냥 편의점에서도 먹을 수 있겠다. 그 정도의 가벼움의 느낌이 났고, 두 번째 거는 왜 더치커피 마실 때 그 액만 보면 엄청
음,
음.
끈적끈적하잖아요. 그런 느낌이었고, 세 번째 거는 이미 취했어요, 지금 저.
음, 표현 잘하는데? <laughs>
향만 맡고 이건 취했어. 근데 음, 아, 진짜 안 맞는데 계속 손 가는?
음,
아.
음, 그런 거라서 저한테는 세 개 다 안 친해요.
아직은 안 친한데.
그래서 잘 모르겠어.
저는 라스푸틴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두
음,
다양한, 첫
번째요?
아, 첫 번째.
번째, 다양한 상황에도 뭐 어울리고
아,
음.
집에서 혼자 많이 먹게 되어서 그냥 또 뭐 편하게 먹기도 하고 뭐 아이스크림 섞어서도 먹고 뭐 그러다
응. 그런 느낌.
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보니 네.
아이스크림 섞어서.
<laughs>
어, 여기 맥린이 나와서 했던 소감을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정말 너무 좋았어요.
아, 정말요?
너무 감사해요. 진짜 와주셔서 감사하고 장소 제공해주신 비어플라주 사장님께도 감사드리고 네.
아유, 반가웠습니다.
제가 사실 제 친구들, 제가 이 일을 시작하고 나서 제 친구들한테 이런 소개하는 자리를 몇 번 가졌는데 딱 오늘 그런 느낌이 들어서 막 되게 반가웠고 막 좋기도 했고요. 또 사실 유튜브를 통해서 다른 분들한테 이런 거를 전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너무 좋고 뭐 앞으로 또 이 일 계속하는데 힘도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와.
아, 진짜 드몰렌 맥주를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접하지 않았던 맥주긴 한데 이번 기회에 좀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맞아요.
응.
좋겠고, 그리고 이제 드몰렌 맥주뿐만 아니라 진짜 많은 수입 맥주나 그리고 이제 네덜란드 맥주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네, 진짜 맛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laughs>